이집트의 왕이 바뀌면서 이스라엘은 한순간 노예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출애굽
대성공!
하나님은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과 계약을 맺습니다. 이스라엘과 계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시고 성막을 짓도록 하십니다. 출애굽기라는 말은 말 그대로 애굽을 탈출한 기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출애굽기는 총 40장인데 애굽을 탈출한 기록은 고작 15장 전반부까지입니다. 애굽을 탈출한 기록보다 애굽을 나온 이후의 이야기가 더 긴데 제목을 출애굽기라고 하는 게 맞을까요? 오히려 이집트가 배경이 되는 장들보다 시내산이 배경이 되는 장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다면 출애굽기보다 시내산 도착기라는 제목이 더 어울려 보입니다. 왜 그런데 제목이 출애굽기일까요? 물론 출애굽기라는 제목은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이름들이라는 뜻의 쉐모트이고 벌게이트 성경이나 영어 성경은 떠남, 출발을 의미하는 엑소더스로 제목을 잡습니다. 그러나 이 출애굽기라는 말은 출애굽기라는 전체 숲을 보는데 도움이 되는 제목이기도 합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탈출에는 목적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나는 게 아니라 내가 쉴 수 있는 안전한 목적지가 필요합니다. 출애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애굽을 탈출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 안전한 목적지가 되시는 하나님께로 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1에서 15장까지가 애굽으로부터의 탈출이 된다면 16에서 40장은 하나님을 향한 탈출이 되겠습니다. 그게 진정한 출애굽을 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시내산 도착 이후의 분량이 절반이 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애굽에서 몸만 탈출한다고 진정한 출애굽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400년을 지냈습니다. 그 400년 뒤에 애굽을 나왔지만 그들의 습성은 여전히 애굽 사람일 뿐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라 하기에는 그들 속에 애굽적인 것이 여전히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을 빼는 것, 여기에 출애굽기라는 제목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을 나온 이후에도 여전히 불평불만이었습니다. 툭하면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애굽으로 가고 싶다는 말을 합니다. 그런 이들에게서 애굽을 완전히 빼내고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으로 세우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은 애굽을 나오는 것보다 시내산 도착 이후의 분량을 더 많이 다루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출애굽기니까요. 정리하면 출애굽기라는 제목은 비록 하나님께서 지으신 제목은 아니지만 이 책을 이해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애굽으로부터의 탈출보다 하나님에게로의 탈출이 더 중요하다. 몸만 애굽에서 나오지 말고 모든 부분에서 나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되라. 그래서 출애굽기라는 제목은 전체 본문을 잘 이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상세하게 애굽으로부터 탈출 부분의 중요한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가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1에서 15장까지는 애굽을 나오는 이야기를 다루었지만 숨은 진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출애굽기 1에서 15장에 전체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만나실 때부터 자신이 누구인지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것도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뭐라고 말해야 할지 물을 때 나옵니다. 바로도 말합니다. 여호와가 누군데 내가 백성을 보내겠냐는 겁니다. 자기는 여호와를 모르니까 안 보내겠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흔히 출애굽기 하면 떠오르는 너무나도 흥미진진한 이야기인 10가지 재앙도 결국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10가지 재앙은 애굽의 신들을 향한 심판이기도 했지만 그보다 큰 것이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대상은 바로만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의 모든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 최종적으로 출애굽기를 읽고 있는 우리에게까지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려주기 위함인 것이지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출애굽을 하고 났을 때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여호와가 누구냐 했던 이들이 여호와를 알게 되었고 여호와를 믿게 됩니다. 그렇게 출애굽기의 전반부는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출애굽기의 후반 부분인 여호와에게 탈출을 살펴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여전히 남아있는 애굽의 잔재를 모두 털어야 했고 또 진정한 안전지대인 여호와께로 탈출이 필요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본문은 중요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율법이었고 다른 하나는 성막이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들에게서 남은 애굽을 모두 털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모두 채우는 것이죠. 이 율법의 대표적인 것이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아는 십계명입니다. 그 유명한 십계명이 바로 이 대목에서 나오게 되는지를 이제 아시겠죠? 또 하나는 성막입니다. 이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성막은 꼭 필요했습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없으니 성막에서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 그 죄를 용서받게 되고 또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게 되어 상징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함이라는 인식을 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후반부에 이 성막을 짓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출애굽기 마지막에 가면 성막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성막에 임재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당연히 출애굽기와 창세기는 서로 연결이 됩니다. 우리 창세기 편에서 족장 언약을 이야기했던 것 기억하시죠? 하나님께서 땅, 자손, 복의 근원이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약속 중에 우선 가시적으로 자손의 약속 실현이 이루어집니다. 70명에서 200만 명이 되는 거죠.
또한 애굽을 탈출하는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만이 아니라 수많은 족속들이 애굽을 같이 나오게 되는데 이들은 이스라엘 무리에 합류하게 됩니다. 우리 이 부분에서 이 족장 언약의 복의 근원이 되는 이 역할을 감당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족장 언약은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갑니다. 그리고 이 족장 언약은 이제 국가가 되어버린 이스라엘과 또다시 더 큰 언약으로 갱신이 됩니다. 바로 시내산 언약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약을 맺을 것을 말씀하시고 이스라엘은 이를 받아들입니다. 출애굽기 19장은 이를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율법은 일종의 계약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들이 어떠한 내용을 준수해야 하는지를 말입니다. 이렇게 출애굽기와 창세기는 족장 언약에서 시내산 언약으로 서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뒤이어 오는 레위기는 쉽게 말하면 이 계약서의 내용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레위기 안에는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 있게 되는지 이를 다음 영상에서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